네, 부동산 업계에서 중개보조원의 불법 중개 행위가 관행처럼 퍼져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아, 그도 그럴 것이 단속에 걸려도 과태료 수십만 원만 내면 그만이고, 아, 신고가 들어가도 자치단체에서 적극적인 대응을 안 하기 때문입니다.
혹여 문제라도 생기면 소비자가 피해를 떠안게 되어 있는 만큼 강력한 조치가 필요해 보입니다. 집중 취재 원석진 기자입니다.
최근 공인중개사 A씨는 중개보조원들의 불법 행위를 춘천시에 신고했습니다. 중개보조원이 온라인으로 부동산 매물을 광고하고 직접 중개행위까지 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구체적인 증거자료까지 제출했지만 제대로 조사가 됐는지 어떤 처분이 내려졌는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벌칙상에 해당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셨을 때는 어, 저희가 판단했을 때 저희가 증거가 없을 경우에는 본인이 원하시면 경찰서에 고소하시면 수사를 하시겠죠?
법으로 막고 있는 온라인 부동산 광고를 올려도 과태료는 이십만 원 정도여서 처벌도 솜방망이 수준입니다. 자치단체는 신고를 받으면 고발 조치를 할 수 있지만 소극적입니다. 춘천시만 해도 최근 삼 년 동안 표시광고 위반으로 중개보조원을 고발한 경우는 없었고 올해 불법 중개행위 적발은 한 건뿐입니다. 걸려도 그만이란 식의 부동산 불법 중개행위가 만연하다 보니 실제로 거래 사고 위험도 큽니다. 전국에 등록된 중개보조원은 육만 칠천여 명인데 중개보조원이 없는 부동산 사무소보다 보조원을 네 명 이상 두고 있는 사무소가 거래 사고율이 무려 일곱 배 이상 높았습니다.
이 사태를 방관하고 있는 게 아니라 진짜 법 시행이 됐으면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 확실하게 구분을 지어서 처벌을 해주고 재발을 하지 말아야 다수의 피해자들을 어, 줄이는데.
각 자치단체는 일 년에 한두 번 부동산 거래 불법 행위를 단속하고 있지만 형식적인 정기점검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G1 News 원석진입니다.